증권시장부 김경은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하락하는 분위기에서도 그래도 저희는 웃어야죠. 그치요?
그럼요.
예.
네, 아, 그 계속 올랐는데 그 더 오르면 이상하네.
예. 그러니까요. 선배 나오시는 날 왜 이렇게 또 뚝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그래도 오늘 희망 섞인 얘기, 그러니까 투자에 도움되는 아주 좋은 정보 주실 겁니다.
네. 음.
두산 에너빌리티 소개를 아주 정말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네.
아주 선배 품격이 느껴지는 그 영상을 저도 멀리서 잘 지켜봤었거든요.
아우, 아, 네.
근데 그 이후에 삼 주 만에 오신 겁니다.
미국에. 네네.
예. 어, 우리 또 구독자님께서 어머 보고 싶, 제가 이렇게 슬쩍 빠져야 되는 건지 <laughs> 싶은데 어찌됐든 요 두산 에너빌리티 하고 나서요.
아우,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laughs>
그 에너지주 아무튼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좀, 어, 소개해드려보는 시간을 또 이어가 보면 어떨까요?
음. 네. 네.
네.
네. 오늘도 네. 여- 에너지 관련해서 이제 기업들을 소개하는 좀 시리즈로 나가볼까 하는데 텀이 너무 길었죠.
네. 예.
예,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뭐 이렇게 업무 조정을 좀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당직 날짜 바꾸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텀이 길어졌습니다.
네. 네.
그 소개한 이후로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가 막 쭉쭉 치고 올라갔더라고요.
예. 어제 신고가 또, 예, 계속 나날이.
어, 예, 예. 그래서 예, 제가 이 주, 주톡피아에 소개한 종목들이 다 잘 나가더라고요.
어, 그러면 투자도 잘 하시겠어요?
근데 제 계좌만 빼고 제 계좌는 엉망인데 아, 주톡피아 그 소개만 하면 잘 나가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제, 제 이제 오늘은 어, 한화솔루션을 가져왔는데 이게 만년 유망주라는 수식어를 많이 달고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과연 주토피아의 힘을 받아서 전 주토피아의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힘을 받아가지고 앞으로 잘 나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
음. 아, 네.
근데 뭐 이게 사실 뭐 만년 유망주라고 하는 데에는 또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도 뭐 잘 나갈 때는 또 있겠죠. 그 얘기를 한번 어떻게 하면 잘 나갈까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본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 뭐 태양광 산업, 어, 뭐 뭐랄까 그 탄소 중립이든 여러 가지 이제 이 에너지의 큰 흐름에 있어서 물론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이슈이긴 합니다만 사실 정말 그 만년 유망주라는 표현에 맞게 늘 기대감을 안고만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주가 흐름을 보면요. 근데 그에 비해서는 비교적 한화솔루션이 잘 버틴 것도 같기는 합니다만 과연 우리나라 제품의 경쟁력이 정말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음,
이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네네.
네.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이 워낙에 이제 보조금 덤핑 많이 해가지고 어, 글로벌 그 태양광 시장의 가격을 굉장히 많이 왜곡시켰죠.
예.
뭐 태양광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보조금이 들어간 산업들이 많고 그런 산업들이 시장을 많이 어, 좀 붕괴를 시켰습니다.
음.
그래서 많은 미국 한화솔루션은 그나마 그래도 버텼지만 미국의 많은 그 태양광 기업들이 파산에 몰리기도 했고 뭐 우리도 이제 한화솔루션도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지금 좀 회복을 하긴 했지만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주식들을 주요 썬런이라든지 솔라엣지 이런 주식들을 보면 고점 대비해서 정말 많이 떨어졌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그래도 이제, 어, 이 국내뿐만 아니라 이 탄소 중립 전환 관련한 산업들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힘을 내지 못하는 이유?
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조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는 시간 정도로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단기적으로는 이 주식이 앞으로 이렇게 굉장히 저점 대비는 많이 올랐지만 저번 또 고점 대비로는 많이 변동성이 너무 높아요.
음. 네.
이 태양광 관련 주식들이.
음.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잘 나갈 수 있을 것이다. 굉장히 유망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사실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포인트를 보면서 이 주식을 투자하면 좋을까라는 생각?
음. 음. 음.
그 나름의 생각이 있어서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최근에 보면은 이게 미국이 하원에서 감세 법안, 그다음에 아이알에이 세액공제를 이제 또 단계적으로 폐지하는 방안을 또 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또 주가가 또 잘 나가더니 또 급락을 했어요.
음.
그러다 또 요즘 또 다시 이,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여튼 그런 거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뭐, 뭐 여러 이제 정권에서 필요하다라고 그 큰, 큰 기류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인정은 하는데 그 말씀 주셨던 변동성이 왜 나타나는 건지 조금 더 세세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이게 좀 굉장히 좀 초반에 좀 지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에너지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 경제 중립적이고 과학 중립적, 기술 중립적이지가 않고 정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이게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이 지속 가능한 발전 에스디지라고 하는, 요약하면 글로벌 거대 담론에서 그 원전이랑 재생에너지는 사실 이 양대 두 축이에요.
음. 네. 네.
가장 경직적인 게, 어, 원전이고, 그다음에 가장 그다음에 분산적인 게 또 태양광이거든요. 이 양대 두 축에 있는데,
음. 분산적인가란 것은 어, 어떤 의미죠, 선배?
네.
그러니까 경직과 분산?
그러니까 이게 내 발전하고 싶어.
네.
내가 에너지를 막 발전해갖고 전기를 쓰고 싶어.
네. 네, 네.
근데 개인은 못 하잖아요.
네.
원전은.
네.
예.
네.
근데 태양광은 그냥 내 지붕에 설치하면 되니까.
아, 그런 면에서. 예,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어, 분산적이고 민주적인 에너지라고는 표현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 단순히 산업적 관점을 넘어서 가지고 이게 소시오 그다음에 테크놀로지 사회기술적인 차원에서 되게 논쟁적인 담론을 많이 일으키는 두 가지 에너지원이에요.
음.
그래서 사회적으로 수용되고 있는 담론적으로 굉장히 논쟁적인 장 안에서 이 두 에너지원이 들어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또 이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논쟁적인 정보를 수용하는 과정에서 정보 처리를 또 자기가 원하는 정-, 정보만 이렇게 왜곡해서 받아들이다 보니까 원전 몰빵 혹은 뭐 재생에너지 몰빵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믹스를 해나가는 것도 필요하고, 뭐 정치적으로 어떤 정권에서는 대만 같은 경우에는 원전 없앴거든요.
예.
그 성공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정치적인 판단에 따라서, 어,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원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어, 이렇게 그 좀 너무 이렇게 지난번에 이런 학술적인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좀 지루하시다라는 <laughs> 댓글이 있었었지만,
근데 이- 영화랑 또 같이 설명해 주셔서 안 지루했는데 어쨌든요.
네, 있었었지만 오늘도 조금 더, 예, 더 학술적 이야기를 조금 불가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가져왔습니다.
예, 뭐 그런 예. <laughs> 더 덧붙여 주세요. 예. 이해 더 잘하기 위해. 예. 아, 예, 예.
이 왜냐하면은 이 에너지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과학적으로 중립적이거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떤 비논쟁적인, 논쟁적이지 않은 관점으로는 전혀 해석할 수가 없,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그래서 한번 보면, 어, 이 기술이 왜 사회적인 문제로 넘어가는가를 보는 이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논문에 보면 이 총 네 가지 단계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초반 일 단계는 이제 기술이 딱 탄생을 해서 이게 쓰다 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하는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이거든요.
네. 네.
근데 태양광은 거기에 보면 시행착오는 넘어섰죠.
음. 음.
상업화를 이뤄냈으니까. 이 단계는 이제 쓰면서 아, 어떤 문제가 있구나.
네.
그래서 이거는 좋지 않은 에너 기술이야 라고 하는 반대 세력이 이제, 음, 반대 세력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잡음이 발생하는 단계.
음. 음. 얘기를 하는. 네. 네.
그리고 삼 단계로 넘어가면은 이게 어느 정도 메가 시장을 확인을 하면서 이 기존에 있는 그 기존 산업과 경쟁을 하면서 부-, 자, 정치적으로 자원을 배분하고 막 이런 엄청난 투쟁의 단계가 되고, 이 투쟁의 단계에서 성공을 하면 이 사 단계로 넘어가서 기존의 것들을 잠식해서 완전한 대체하는, 그렇죠.
예. 음. 충돌이 있는 투쟁의 단계가 삼 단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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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하는? 아하.
이렇게 사 단계가 되는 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태양광 같은 경우는 거의 삼 단계에 머물러 있다고 보고, 일부 국가에서는 이제 사 단계까지도 간 국가가 있지만 국내에서는 삼 단계에 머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어, 삼 단계, 우리보다는 조금 더 진보했지만 삼 단계에 머물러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어, 뭐 예를 들면 미국은 아이알에이 법안을 발표를 뭐 한다든지 뭐 철회를 한다든지, 그리고 우리나라는 전력 수급 기본 계획 그 발표를 할 때마다 굉장히 논쟁이 과열되잖아요.
네. 음. 네. 아하. 네. 음. 음. 네. 음. 네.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조금 삼 단계 언저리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어, 이번 우리 이제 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것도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지금 한화솔루션을 비롯해서 이 태양광 관련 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어, 햇볕 연금 막 이런 거 준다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음. 음. 네. 예. 네. 음. 네.
그래서 좀 빛을 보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가 나오긴 하는데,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저는 어, 보조금 의존적인 이런 이차전지 산업이라든지 태양광 산업 같은 경우에는 주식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이런 정책을 가져와서 그 모멘텀으로 많이 성장을 하기는 했지만 과연 이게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못 드리겠어요.
음. 음.
왜냐하면 또 어디서 돌출해서 뭐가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선배 문정부 때는 어땠었죠? 그때도 한참 이제 하나에 그랬죠.
문정부 때 좋았죠.
그때도 이제 요런 정책들이나 보조금 아 그리고 아예 탈원전을 선언을 했었던 상황이었기도 했었고 음 그런 상황이 있었군요.
네네네. 그때는 원전이 굉장히 좋지 않았죠. 예, 그렇죠. 예, 그때는 그래서 탈원전 때문에 그랬었고, 근데 이 보조금 기반한, 어, 산업 성장을 하는 것은 자본도 많이 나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윤석열 정부에서 또 어떤 보조금 준 것들을 탈탈 털어서 문제가 되면서 산업도 위축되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보조, 보조금 의존 정, 산업 같은 경우에는 좀 투자하는데 어려움은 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기는 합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뭐 지금 이차 전지도 굉장히 많이 하락한 상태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예측하기란 매우 어렵기는 하지만, 어, 한화솔루션에 국한해서 보면 이 지난 정부에서 그래서 이 우리나라 공장을 일부 철수해, 일부 셧다운했어요.
네. 그렇죠. 음.
일부 셧다운하고 다 미국에 우리는 거의 올인을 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었어요.
음.
근데 또 미국은 트럼프가 또 당선이 됐잖아요.
네. 예. 음.
정말 아이러니하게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항상 이렇게 반대로 가더라고요.
그러게요. 반대로.
네, 그래서 이번에도 또 반대로 가는데, 그러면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미국에 또 투자를 해놨, 윤석열 정부를 피해서 미국에 투자를 했는데 또 이런 사태가 벌어졌고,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이제 폭락했던 것이 이 하원에서 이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폐지, 단계적 폐지 법안을 통과하면서 그날 십사 퍼센트 폭락을 했는데, 또, 어, 지난 월요일인가 이틀 전에 또 이 기업들이 로비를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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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은 로비가 세잖아요.
네.
그래서 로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이날 이십 퍼센트 폭락하고, 이날 우리나라, 어, 거래량 주식 일 위, 일 위가 한화솔루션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변동성이, 어, 높은 종목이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그래서 언제쯤, 어, 이런 것들이, 어, 좀 안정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네.
왜냐하면 지금 선배가 말씀 주신 것처럼, 김경은 기자가 말씀 주신 것처럼 뭐 미국도 우리나라도 이 삼 단계, 이 사 단계까지 갈 길이 너무 멀어 보여서 그때까지는 그 변동성에 대해서는 어쨌든 염두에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요.
네네네. 그렇죠.
너무 투자하기 어려운 것이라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네네네네.
네.
뭐 사실 이게 중국 같은 경우가 어, 막대한 보조금으로 이 태양광 산업을 일으킨 곳입니다.
음.
그래서 시장을 장악하는 음. 잠식을 해버렸죠. 근데 미국은 또 중국이랑 싸우고 있어서 이 걸어 잠궈서 미국 모듈 가격이 급전직하했던 것이 지금 어느 정도 안정화돼서 상향 곡선을 어, 이룰 것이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모듈 가격 정상화에 힘입어서 어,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네. 음.
근데 그 이상의 그 너머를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상 그 너머를 바라봤을 때 어떻게 하면은 이 사 단계에 갔을 때 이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인지를 봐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차근차근 한번 좀 종목을 이야기를 좀 해, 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네. 네.
어, 일단 실적부터 한번, 일 분기 실적부터 한번 보면 이 굉장히 위기 상황에서 이 한화솔루션이 일 분기 이번에 깜짝 실적을 발표했는데 적자를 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영업이익이 뭐 한 사백억 정도?
네. 네. 네.
크지는 않지만 흑자를 냈습니다.
네.
주요 배경은 이제 그 태양광 대여 사업, 주택에 대해서 초기에 설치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렌탈을 해주겠다.
음. 음.
우리 지금 뭐 정수기 렌탈처럼 렌탈을 해주는 그런 대여 사업을 하는데 대신 그 전력 사업자들이 가져가는 보조금을 쉐어하는 구조입니다.
음.
근데 이게 아이알에이 법안에 단계적으로 폐지하면 이 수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일 분기는 요게 생각보다 잘 됐고, 이게 작년에 태양광 산업이 굉장히 어려웠을 때 이 사업을 벌여놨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가 제품을 만드는 그 측면에 있어서는 중국하고 경쟁해서 굉장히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서비스를 딱딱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이피씨 사업, 그 대형 그 이피씨가 또 약자에 제가 약합니다. 설계, 조달, 건설. 예, 유틸리티를 설계하고 조달하고 건설하는 그런 대형 프로젝트 같은 것들.
네. 음. 네.
여기에도 또 비즈니스를 넓혀놨어요. 그래서 total solution, total 종합 솔루션 기업으로 어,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을 해놨다는 점에서 저는 좀 높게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아, 예. 음. 음.
어, 그래서 실적을 보면은 일단은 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올해 칠천억 원대 컨센서스가 일부 증권가에서는 일조 원대, 어, 영업이익을 낼 거라는 전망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일조 이천백구십칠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일조 사천사백구십억 원.
어, 네. 음.
이게 에프엔가이드 컨센서스 기준입니다.
음.
뭐 모듈 가격이 정상화될 것이라는 기대에 힘입어서 이런 전망이 나오는데요.
음.
이제 장기적인 투자 포인트 이런 것들을 좀 짚어가면서 저는 한화솔루션을 그런 이유에서 좀, 음, 추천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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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만년 유망주라는 꼬리표가 뭐 기대감도 있지만 아쉽기도 한 부분이 사실상 있는 그런 어, 느낌이 듭니다. 한화솔루션. 그런데 여러 정치적인, 정책적인 이런 변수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분국, 변곡점에는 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 마지막 이 한화솔루션 투자 포인트 짚어주시면서 다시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혹시 덧붙여 주실 말씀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예.
<laughs> 다행히 준비를 해왔어요.
어, 예, 다행이네요. <laughs> 네, 왠지 저한테 눈빛을 보내주시는 게 있으신 것 같았어요.
<laughs> 왠지 기습 질, 기습 아니야. 난 기습 질문 할 줄 알고 준비를 해왔어요.
네. 네.
이게 미국에 지금 투자를 해놓은 게요.
네.
어, 이때까지 한 최근 삼 년인가요? 한 육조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육 조.
그래서 이제 예, 카터빌 공장까지 재분 구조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이게 카터빌 공장이 올해 이제 완공이 되면 올해도 한 이조 정도 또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이, 근데 이제 보조금을 보고 들어간 거죠, 사실. 미국 시장에 보조금을 보고 이제 들어간 건 총 팔조 정도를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합니다.
음. 네. 음, 예.
예. 어마어마한 투자금 때문에 사실 재무 여력이 좋지를 않아요. 네. 근데, 어, 이 카터빌 공장이 완성이 되면 미국 내에서 이제 일원화된 생산 체계를 구축한 유일한 기업이 되거든요.
음. 네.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이렇게 막대하게 투자금을 미국에 쏟아부어가지고 보조금이라는 메리트를 보고 들어간 상황에서 또 정치적인 상황이 격변이 돼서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우리 지난 삼 년이 굉장히 아쉬워요. 음, 우리가 만약에 이런 것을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보조금이 이 산업을 일으키는 구조에서 우리는 지금 뒤진 상황입니다.
음. 음. 음.
중국도 예, 보조금으로 키워놨고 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뒤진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 기업들의 이런 제품 경쟁력, 서비스 경쟁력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 다음 이 산업이 버텼잖아요.
음. 음.
우리 기업이 버텼기 때문에 이 다음에 이제 이 태양광 시장은 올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건 누구나 주지의 사실인 것이고, 어, 담론적 투쟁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활발하게 벌어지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성장해서 살아남을 곳이라고 저는 태양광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사 단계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정책적 지원이 정말 절실하게 어디 어디가 어디 어디를 투자해서 이 기업들이, 어, 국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좀 잘 찾아내서 정책적 뒷받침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 <laughs> 주톡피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오늘 예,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아, 삼삼공오네요. 김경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